안녕하십니까. 어, 서민의 시사방구입니다. 어, 시사방구니까 방구 한번 끼고 하겠습니다. 오늘 주제는 어, 민주당 정성호 그리고 핏불테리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어, 올해 일월달 얘긴데요. 그 어떤 아르헨티나에서 마흔 사십 대 남자가 이 핏불테리어 자기 이제 개하고 산책을 하는데 이 사십 대 남자가 아마도 심장 발작이 있었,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길거리에 산책하다가 쓰러졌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구조하러 갈, 올 거 아닙니까? 근데 이 핏불테리어가 자기 주인 지킨다고 거기 앉아가지고 막 누가 이제 구조하려고 그러면 그 사람을 막 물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도 구조를 못하고 골든타임 다 지나가고 나중에 구급대원 왔는데 구급대원까지 물었대요. 결국 그 남자가 이제 사망을 했죠, 결국. 자, 이 핏불테리어 얘기를 왜 하느냐? 어, 정성호라고 있습니다. 민주당의 친명계 좌장. 이 인간을 보니까 그 핏불테리어가 좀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얼마 전에 이 정성호가 엠, 김, 엠비씨 김종배 시선집중이라는 프로가 있어요. 뭐 엄청난 좌파 프로고 맨날 지네끼리 나와서 맞장구 치는 그런 프로인데 거기 정성호가 나와서 뭐라 했냐. 이재명을 전과 사범이라고 하는데 내용을 보면 사실 전과도 아니다. 뭘 전과가 아니야. 전과야. 다 벌금형이다. 벌금형은 전과 아니야? 어? 그리고 그중 하나는 죄가 되지 않는다. 이야, 이렇게 말합니다. 근데 이거 정말 웃긴 게 얘가 하는 말이 진짜 너무 어이가 없지 않습니까? 전과 사범이 전과 벌금형밖에 안 되는 그런 작은 거라고 하지 않습니까? 근데 또 이런 말도 해요. 전과 사범이라고 작은 거 가지고 얘기하니까 국민들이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전과자 같다라고 이제 오해한다 이거죠. 근데 여러분, 전과 사범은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. 이 대부분 국민들, 저도 물론이고 전과 하나도 안 받고 그냥 살아요. 대부분 살아요. 그리고 그 우리가 민, 인사, 인사청문회 같은 거 할 때 민주당 애들은 아니 뭐 법에 위반되지 않고 그냥 윤리적인 문제 있는 거 가지고 그 난리를 치는 놈들이, 그리고 뭐 정순신 그 국수본장 같은 경우는 그 아들이 학폭이었던 것 때문에 이제 전학을 간 거잖아요. 그거 가지고 낙마를 시켰던 애들이 전과 사범이 별게 아니라는 이게 말이 됩니까? 근데 원래 정성호 친명계 좌장이 뭐 하는 거냐면은 친명계 좌장 이런 겁니다. 그냥 그 친명 애들 중에서 배신하는 애 있으면 그러지 말라고 다독 뭐 이제 다독거리고, 그리고 이화영이 지난번에 그 빵에서 이제 변심해서 검찰한테 막 이제 할라 그랬잖아요. 뭐 그러니까 이제 다 가가지고 가가지고 야야 이재명 어? 좀 있으면 대통령 된다 뭐 이런 이렇게 위증을 막고 막고 이재명, 그러니까 친, 이 친명계 좌장이라는 거는 이재명을 막기 위해 온갖 수단 방법을 안 쓰는 놈을 의미합니다. 근데 그렇 근데 그 음지에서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 라디오 나와서 그런 말을 국민들한테 했다는 게 문제죠. 이것들이 지금 뭐 어? 탄핵 국면이라서 보이는 게 없나?
검사 사칭 백오십만 원이라는 게 뭐 별거 아닐 수 있어요. 그런데 사실 우리나라 법이 생각보다 형량이 약해. 양문석 알죠? 양문석. 양문석 얘가 그 막 말이, 말이 막 걸쭉하고 막 막말해가지고 성질도 더러울 것 같잖아. 성질 진짜 더러워. 얘가 폭력 전과만 두 개가 있어. 두 개. 하나가 상해인데 그 두 개가 뭐 백여만 원밖에 안 돼요. 둘 다. 원래 우리나라 법은 너무 약해. 그렇거든요. 그리고 이재명 전과, 그 이재명 그 벌금이 백오십만 원도 그, 그 죄질을 보면 죄질이 진짜 나빠요. 이재명이 어떤 피디랑 짜고 검사 사칭을 했잖아요. 그런데 그 이제 피디가 이렇게 말했거든요. 야, 이거 불법으로 취재한 거를 어떻게 내 방송에 못 내보낸다 그랬더니 이재명이 그걸, 그걸 어떻게 하냐면, 야야 걱정하지 마 그러더니 자기가 제, 제삼자인 것처럼 이렇게 막 제보를 하는, 모자이크 찍고 모자이크 촬영 모자이크 딱 하면서 자기가 제삼자인 것처럼 제보, 이 영상 이걸 제보하는 걸 한 다음에 이걸 찍어서 피디수첩 내보냈다니까요. 이거 완전 사기지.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당시 이 사람이, 그러니까 이재명이 당시 저격한 사람이 이제 당시 성남시장 김병량인데 이거 보고 당연히 열받죠. 너 검사 사칭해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건 말이 안 되지 않느냐 했더니 이재명이 허위사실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합니다. 이렇게 자기가 뻔 죄를 져놓고 상대방을 갖다 오히려, 오히려 고소하는 거를 전문용어로 무고죄라 그러는데 이재명의 이 검사 사칭 백오십만 원에는요, 이 무고죄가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. 검사 사칭 공범 그리고 무고죄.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. 이게 이제 수사가 들어갔고 이 피디가 구속됐잖아요. 이 피디가 구속되니까 이제 이 피디와의 관계를 절단시키려고 뭐라 했냐면, 단절시키려고 뭐라 했냐면은 이 피디, 케이비에스 피디하고 김병량 시장이랑 짜고 자기를 주범으로 몰고 있다. 이렇게 턱도 없는 주장을 합니다. 그래서 이 계속 이 내내 이 주장을 하다가 나중에 결국 대법원에서 인정이 안 돼서 백오십만 원 벌금형이 나온 겁니다. 여러분, 이게 백오십만 원이 너무 좀 약하다 생각하지 않아요? 요새 그 장애인 주차증 그거 위조해서 그거 행사하다 걸리면 이백만 원 벌금 과태료던데 백오십만 원 너무 이거 싼 거예요. 근데 이 싼 형량이 낮은 거를 갖다 자기가 죄가 별로 별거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거는 이건 별, 이건 별개라는 거죠. 근데 진짜 웃긴 거는요, 대법원에서 판결 났으면 그러면 그 법은 존중해야 되는데 계속 자기는 억울하게 당했다, 난 옆에 서 있기만 했다, 제가 다 했다, 이렇게 계속 주장하다가 허위사실 공표죄로 그 법정에도 서게 됐잖아요. 이천십팔 년 경기도 선거 때문에. 그때 뭐 했습니까? 김진성 씨 불러가지고 위증시켰지 않습니까? 김진성 씨가 이재명 경기도지사 때 경기도에서 건축 쪽 일하는 그런, 그런 사람이었거든요. 당연히 이재명이 시키면 해야지. 그럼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. 여러분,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? 위증교사 일 심, 그래서 위증교사 그 혐의가 있는 건데, 여기서 이제 판사가, 어, 이재명한테는 무죄를 줬지만 김진성 씨만, 어, 뭐 벌금형 집행유예를 줬나? 막 벌금형을, 벌금형을 줬을 거예요 아마. 웃기지 않습니까? 위증한 사람은 내가 제가 시켜서 위증했다고 말하는데 위증교사죄는 무죄가 나오는 이런 어이없는 일이 나, 나왔는데 이심에서는 과연 이재명이 그 김동연 같은 그런 좌파 판사를 만나는 행운이 또 있을까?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. 그렇습니다. 제가 자 이제 아까 그 핏불테리어 얘기를 왜 하는지 아세요? 이재명은요, 민주당의 당대표예요. 이 당대표는 어, 정당으로 따지면 심장 같은 거예요. 그 심장은 지금 썩어 들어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정성호는 뭐 별거 아니다라고 하지만 사실 이미 전과 사범도 되게 큰 거고, 거기에 더해서 지금 이재명은 열두 개 혐의를 가지고 다섯 개의 재판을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. 우리나라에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그래서 자범이 아니라 중대범죄자 후, 이, 그러니까 예, 예약된 사람입니다. 얘가 그걸 아니까, 자기 유죄 나올 걸 아니까 계속 재판 미루고 미루고 침대 축구하는, 침대 재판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그런데 심장이 이렇게 썩었으면 이 심장을 갖다 고치도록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. 심, 이 심장한테 쓴소리도 좀 하고 치료도 받게 하고, 정 안 되겠으면 심장을 다른 걸로 갈아야지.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? 정당을 정말 유예하는 거라면? 근데 그냥 민주당 그렇게 안 하잖아. 오히려 그 심장한테 뭘, 야 심장 이거 좀 이상한 거 아니야 라고 말하는 사람을 전부 다 쳐내고, 어? 막 비명계로 몰고 막, 막 검찰하고 내통했다고 난리치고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? 아까 그 핏불테리어 똑같죠. 심, 자기 그 주인 구조하러 간, 온다는데 그걸 갖다 못하게 물어버렸잖아요. 그런데요, 이재, 그 정성호가 핏불테리어보다 훨씬 나쁜 게 뭔지 아세요? 핏불테리어는요, 진짜 충직하게 자기 그 주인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한 거예요. 얘가 뭐 몰라서 그렇게 한 거야. 그런데 정성호는 이재명이 얼마나 파렴치한 범죄자인 거를 다 알면서, 다 알면서 지금 다 이재명을 위해서 자기 한 자리 하려고 지금 이러는 거 아닙니까? 핏불테리어보다 오억 칠천만, 비교도 안 돼. 오억 칠천만 배 더 나쁜 게 바로 정성호다. 오늘, 오늘 시사방구 이상으로 마칩니다.